취지는 이제 중화 요리의 진입벽이 높죠. 높은 건 사실입니다. 가장 문제는 기술적인 문제죠. 쉽게 배울 수 없다. 쉽게 음식을 만들 수 없다. 이런 게 가장 큰 문제인데, 그 대신 한번 진입을 하면 또 폐업률이 가장 낮은 업종 중 하나가 중식이죠. 중화요리라고. 이제 요즘 중화요리란 말도 잘 안 쓰시고 그냥 중식이란 말들을 많이 쓰시는데 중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중식을 쉽게 접하고 쉽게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 있는가를 연구를 해봤습니다. 요즘은 소스 업체들도 저희 카페에도 협력업체로 두 곳이 와 있죠. 암플소스하고 엘에스 소스가 들어와 있는데, 법인화를 만들어서 교육, 창업, 봉사 이런 거를 다 넣어서 사단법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허들이 너무 높습니다. 저의 제 능력으로는 넘을 수 없는 허들이었습니다. 그게 좀 심하게 말하면 니들이 이걸 해 할 정도의 높은 허들이었었고요. 금전적인 문제도 있지만 그쪽에서 요청하는 서류를 한 육, 칠 개월 계속 준비해서 요청하면 보완, 요청하면 보완했는데 그 허들을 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지금처럼 중식요리사 문화연구회라는 임의단체로 저는 활동을 하고 교육, 뭐 거창하게 교육이라고 하지만 아카데미를 조그맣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만든 거는 제가 자격이 없으니까 안 되고 외부 업체에서 만들어서 어, 저와 이제 곽구한 대표를 강사로 저희가 둘이서 수도권과 충청 이남권을 나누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빠르면 이번 달 십일월 중말경부터 아카데미 수업이 시작될 것 같고요. 어, 십이월 중부터는 본격적으로 어, 중식 창업하실 분들, 중식을 배우실 분들, 또 중국집을 어떻게 운영할지 타 분야에서 많은 질문이 옵니다. 갈비집이나 치킨집 하시던 분들이 이제 이 배달 때문에 주 고객층이 배달인데 배달 때문에 너무나 수익이 낮다, 중식은 그래도 낫지 않느냐 문의를 하시는데, 그런 부분들 쪽에도 이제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한 최소한의 기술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또 어, 중식이라고 요즘 많이 하시니까 중화 요리는 그냥 통틀어서 제가 볼 때는 전문가들은 잡요리라고 그러죠. 뭐 팔보채, 잡, 양장피, 뭐 고추잡채, 유산슬 이, 이 정도는 잡요리고, 이제 그 뒤에 이제 코스 요리가 넘어가야지 고, 고급 요리라고 그러는데, 그 요리까지도 필요 없고 단순하게 짬뽕, 짜장, 탕수육, 볶음밥도 저도 추천을 안 하는데 자꾸 요구하시는 볶음밥까지는 해달라. 그래서 볶음밥 원소스란 개념이 있죠. 어, 잡채밥, 팔보채, 잡탕밥 모든 매 밥에 원소스 하나만 넣고 만드는 방법, 음, 이런 것도 제가 소스화가 돼 있고, 짜장은 이미 소스화가 돼서 나와 있는 지가 오래됐고요. 짬뽕 시즈닝도 오래됐죠. 한 삼, 사 년 됐죠.